이명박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그때, 그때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거 지금 형태와 비슷합니다. 뭐가 비슷하냐? 분열 세력. 예, 분열 세력. 결국 예, 정동영 의원이 충, 순창 출신이죠. 예, 정동영 의원이 대선 후보가 되고 분열 때문에 그래서 전라도 출신의 대선 주자가 나타나고 이명박이 예, 친일파 손잡은 경제개혁 애친, 룰라이트가 애친 개혁을 애친 이명박이가 경제 대통령으로 온 방송에서 모든 언론에서 조중동 할 거 없이, 예, 한경호 할 거 없이 모든 언론들이 투입됐어요. 이명박이가 경제를 나, 나라를 살릴 대통령이다. 노무현 대통령은 경제를 망친 대통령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결국은 압도적으로 게임도 안 되게 이명박이가 당선되죠. 그래서 이명박이가 최초 시작한 게 뭡니까? 인적 쇄신. 예, 새로운 사람들은 안 칩니다. 모든 자리에. 방송에 안 나와서 그렇지 여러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고위, 고위 공직자 자리에 올라갑니다. 안 치게 됩니다. 지금도 있고요. 한 명도 안 잘랐어요. 문재인 대통령은 한 명도 안 잘랐다는 게 문제죠. 그 사람들이 지금 또 나타납니다. 이 언론들, 지금 이 언론들 모습을 보면 그 당시 때, 예, 그 당시에 들어와 있던 사람들, 바로 이명박 사람들이, 이명박 사람들이 박근혜 탄핵까지 만든 거예요. 박근혜 탄핵은 어차피, 예, 국정농단의 어, 증거들이 워낙에 많으니까, 예, 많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하지만 문재인 정권은 없습니다. 잘못한 부분이 나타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힘들게, 예, 힘들게 우리를 모든 언론이 이제 장악이 되어서 모든 언론에서 뿌리죠. 하지만 아직까지 증거가 나타나지 않아요. 그렇게 되면 나중에는 뭐가 나타납니까? 조작을 하게 되겠죠. 예, 미래성 얘기입니다. 예, 제가 조작했어요 이렇게 말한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자한당도 좋아할 일은 아니다. 제가 오늘 주제대로 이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한당 너네들 이제 곧 끝난다. 내가 볼 때. 내가 제가 구월, 사월 달부터 말해왔고 구월 달에 다시 말하고 항상 말해왔죠. 예, 항상 말해왔지만 지금 이명박 원래 안철수가 제가 십일월 초에 나타난다 분명히 말했어요. 예전부터 제 방송을 보시는 분은. 그래서 안철수를 키우는 게 아니라 판을 가려고 하는 거예요. 새로운 판을. 보수의 새, 새로운 판을 가려고 합니다. 엠비의 모든 고위, 고위 공직자 자리에 앉은 이 기득권들, 이 독차개구의 모든, 예, 누라이트와 손을 잡은 이명박 정권, 이 독차개구의 이 정권들이 판을 가려고 하는데 그 판은 어떻게 보냐. 지금 제가 보는 분석이 나타나고 있다. 예, 국정감사 소오름 돋, 돋았다고요? 아이고. 반별이님, 정치랑님 정확하게 보시네요. 소오름.
아, 이렇게 다 보고 있어요. <laughs> 저만이 아니라 말을 방송에서 안 할 뿐이고 제가 하는 건데 항상. 일단 제가 안, 안철수가 곧 나타난다고 말을 했잖아요. 안철수가 십일월 초에 나타난다. 그런데 올 초에 안철수의 애원 해가지고 그 애원 세 가지가 대대적으로 조중동부터 해서 보수 언론만 뿌려졌습니다. 예, 찾아보니까 진보 쪽 언론은 다루지 않았어요. 대부분. 그러다 보니까 보수가 지금 그리는 그림은 보수 언론을 봤을 때 분명 보수가 새로운 판을 짜기 위한 부분이 나타났다. 예, 그렇게 제가 말을 했고, 그게 지금 오, 어제 예, 윤석열의 발언에서 나타났다. 그게 바로 엠비. 엠비가 왜 탈출했으며 엠비가 탈출한 이유가 뭘까요? 그 사람이 정말 아플까요? 우리가 엠비 감시를 지금 삼월 달부터 계속 하고 있잖아요. 저는 엠비 쌩쌩하다고 그래요. 저는 쌩쌩하다고 봅니다. 지금 집이 엄청 커요. 테니스를 집에서 칠 것 같아요. 사람들 초대해가지고. 네. 그래서 엠비가 어, 관여가 되어 있다. 이 모든 사태에. 엠비의 돈이면, 엠비의 돈이면, 예, 지금 엠비가 심어놓은 기득권들 모든 부서에도 다 있고, 예, 열두 개 부처가 있죠, 우리나라에. 장관만 바뀌었 뿐, 바뀌었을 뿐 우리가 그, 그 공직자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전부 다 잘라냈나요? 문재인 대통령은 이명박근혜 때 들어와 있던 사람들을 같이 일을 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이명박 정권, 박근혜 정권에 들어와 있던 사람들하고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내부 갈등이 너무 심한 겁니다. 언론은 말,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주제대로 말하자면 자유한국당 좋아할 필요가 없다. 예, 여러분, 이 엠비는요, 엠비는요, 친박을 되게 싫어해요. 엠비가 그렸던 구상이 그거였습니다. 바른미래당이 왜 탄생됐어요? 예? 바른미래당이 탄생된 이유가 바로 새로운 판을 짜기 위해서 생겼던 겁니다. 바른미래당이요. 그렇죠? 그 전에 여러분, 그 전에 안철수가 민주당에서 탈당한 이유가 뭡니까? 예? 민주당에서 탈당한 이유가 새로운 판을 짜기 위해서 호남을 먹고 자유한국당에 있는 예, 어, 친이계들 전부 다 또 바미당 나오고 나서 손잡은 게 이미 이 애원이 됐던 부분이 설, 현실로 일어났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바미당 안에는요, 여러분, 국민의당 안에는 자유한국당의 한나라당 출신들의 의원들이 서울에 대거 출마합니다. 아, 진짜요. 그래서 국민의당이 서울까지 먹으려고 했어요. 조중동부터 해서 모든 언론이 그 당시에 안철수의 국민의당 어, 개혁의 새로운 판을 짜는 개혁의 혁신의 당이다라고 엄청나게 띄워줍니다. 그래서 만약에 선거 두, 이틀 남겨놓, 남겨놓고 만약에 서, 투표가 이루어졌으면 민주당은 아예 그냥 호남 수도권도 못 먹었습니다. 그 정도로 박빙이었어요.
그런데 그 판에서 우리가 이겼죠. 그나마 수도권에서만 이겼죠. 호남판, 호남에서는 아예 그냥 분열됐습니다. 우리가. 예, 동교동계랑 친이계랑 손을 잡는 바람에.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 당시에 국민의당에서 서울로 출마했던 국회의원들이 대부분의 어, 한나라당의 구의원, 시의원 출신들이 많았다. 그래서 강서구의 김성, 김용성이라는 사람도 한나라당의 구의원인데요. 그 당시에 국민의당 사람으로 예, 국회의원에 출마합니다. 그래서 진성준 의원이 떨어져요. 나눠먹기가 됐어요. 음. 그 당시에 국민의당은 호남표, 호남표를 나눠먹는 바람에 수도권에서 진성준 의원이 떨어집니다. 이천 표 차라인가? 하여튼간. 그게 어, 나눠먹는 바람에 또 떨어진 부분이 신림동도 있었죠. 김성식 의원이 예, 되고요. 그래서 그 판을 다시 짠다. 그래서 그 판을 다시 짜게 되고 아마 조만간 십일월 중순에 초, 초에는 안철수가 돌아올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보여집니다. 저는 제 분석은 제가 몇 달 전부터 말한 얘긴데 어제 국감에서 윤 총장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예, 조금 확신이 더 오는 것 같고.